자, 비트코인의 전고를 향한 돌진은 멈추지 않습니다. 지금 현재 가격은 오만 칠천사백구십이 달러, 이전 고점이었었던 오만 팔천 달러대를 하루빨리 뚫고 더욱더 높이 상승할 수 있기를 바라보는 마음과 함께 오늘 영상을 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 달러 인덱스 계속해서 하락을 해주고 있죠. 달러 인덱스가 하락하자 미국 증시들은 일제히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상하게 또 금 같은 경우는 혼자 얻어맞고 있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달러 인덱스가 하락하는데 일조를 한 소식이 또 있었죠. 일조 구천억 달러짜리 경기부양책. 원래는 미국 시간으로 십이일 날 사인하기로 했었으나 그냥 오늘 해버렸다라고 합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사인을 하게 되면서 확정이 된 사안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중요한 것은 경기부양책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새로운 경기부양책들이 발의가 될 것으로 예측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그렇게 되면 될수록 이 비트코인은 힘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힘을 받게 되는 비트코인은 이 법정화폐들을 하나 둘씩 능가해 나갈 것입니다. 자, 최근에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한국 원화 통화 공급량 기준으로 봤을 때 법정화폐 면에서 이 한국 원화를 앞질렀다라고 하는데요. 자, 비트코인 투자자로서는 굉장히 기분 좋은 소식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무조건 한국이 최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좀 섭섭하실 수도 있겠네요. 특히나 이 소식 같은 경우는 이 기사가 나오기 전에 다큐멘팅 비트코인 계정에서 먼저 공유를 한 정보인데, 소식이 나오자 여기 쭉 내려봤어요. 제가 사람들 반응이 어떤가 그랬더니 여기 있는 이 누군지 모르겠지만은 바로 쌍욕을 하죠. 한국말로 쌍욕을 했는데 부디 저희 시청자분들께서는 이러한 행위는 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이어지는 국내 소식. 자, 그동안에 중소형 거래소들 같은 경우는 이 소위 말하는 벌집 계좌를 통해 가지고 거래소를 운영을 해왔었죠. 자, 그러나 특금법이 시행되게 되면서 이런 거래소들은 위기를 맞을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래도 일단 유예기간인 구월 달까지는 벌집 계좌가 활용이 가능하다라고 하네요. 그런데 이 특금법 기준을 맞추기 위해서는 엄청난 자금이 들어간다라고 하기 때문에 과연 몇 개의 거래소들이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인지는 아직도 미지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혹시라도 중소형 거래소를 활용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거래소들에게는 미안하지만 여러분들의 자금을 먼저 안전하게 보관을 해야 되겠죠. 좀 더 큰 거래소로 옮기는 부분들을 한번 고려를 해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유명 디지털 아티스트 중에 비플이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이 사람이 최근에 자신의 작품을 엔에프티로 만들어가지고 팔았습니다. 작품의 이름은 Every Day is the First five thousand Days라고 하는 것인데요. 낙찰이 됐는데 무려 가격이 칠백팔십육억 원, 어마어마한 금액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이것을 누가 샀느냐, 여기에 대해서 또 엄청나게 관심이 모아졌었는데, 한때 암호화폐 커뮤니티에선 추측하기를 이것을 산 사람은 바로 전 세계의 모든 관심을 나에게 저스틴 선이다. 저스틴 선이 이 칠천만 달러 정도나 들여가지고 이 작품을 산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었는데, 그것은 소문에 불과한 것이었고요. 저스틴 선이 경매에 참여를 했는데 저스틴 선을 누군가가 앞질렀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스틴 선이 이제 들이대는 것은 사실이에요. 관심을 나에게. 그렇지만은 놓쳤다라고 하네요. 자, 그 다음에는 이 엔에프티 관련해가지고 다음과 같은 뉴스도 있었다라고 하는데, 미국 세인트 루이스에 주택이 하나가 있는데 그 주택의 소유권의 오십 퍼센트를 엔에프티로 만들어가지고 누가 팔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 엔에프티를 구매하는 사람 같은 경우는 해당 주택 지분의 오십 퍼센트를 보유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데요. 현재 이 엔에프티의 가격은 사십이 점 사삼 이더리움이라고 하네요. 자, 이제는 부동산까지 엔에프티로 만드는 그런 사례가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엔에프티가 돈이 된다라고 하니까 너도나도 뛰어들고 있는 상황. 미국의 래퍼 중에 릴펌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릴펌프네요. 릴펌프라는 사람이 있는데 또 자신만의 엔에프티 컬렉션을 출시했다라고 합니다. 이 너도나도 엔에프티, 이거 슬슬 엔에프티 버블이 터질 그런 조짐이 아닌가라는 생각까지 드는데, 자, 아무튼 그렇다라고 하고, 자, 그 다음에는 이더리움 관련된 소식이 있는데, 최근에 다시 힘을 찾은 듯 했다가 다시 흔들리고 있는 이더리움, 이런 상황 속에서 얼마 전에 발표가 나왔었던 이더리움 네트워크 업그레이드 방안이었죠. 이아이피 일오오구 방안에 대해서 채굴자들이 싫다, 못 받아들이겠다라고 하면서 시위를 벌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떤 시위를 벌일 것이냐? 다가오는 사월 일일 반대 진영은 다 함께 모여가지고 이제 반대 진영의 대표적 채굴풀인 이더마인의 해시 파워를 집중시켜가지고 오십일 퍼센트 이상의 해시 레이트를 보여줄 수 있기를 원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오십일 퍼센트면은 이더리움 블록체인을 엎을 수 있는 그 정도의 해시 파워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건 뭐 말이 시위지 협박이 아닌가라는 생각까지 됐는데, 채굴자들 그동안에 돈 많이 벌었는데 좀 양보해야죠. 이더리움의 미래를 위해서. 그리고 이 방안 덕분에 이더리움 가격이 올라갈 수 있다라고 하는데, 그러면은 나중에는 윈윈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보는데, 자, 일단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최근에 저항을 뚫고 지지 확인까지 마친 상황, 지금부터 이천 달러를 향해서 돌진할 수 있을 것인가, 많은 사람들이 강한 기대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약간 좀 주의해야 되는 상황이 있는데요. 뭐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영향을 받을지 모르겠는데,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그동안에 쭉 하락하면서 이 많은 알트코인들이 신나게 춤을 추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었는데요. 이번에 도미넌스가 쌍바닥을 찍고 올라갈 그런 채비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비트코인 도미넌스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이 하락할 때뿐만 아니라 비트코인이 단독 질주를 할 때도 강하게 상승하는 경향이 있죠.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이 전고를 돌파하려고 길을 보고 있는 상황에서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올라가게 된다라면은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흡성대법, 비트코인이 알트코인들의 시총을 쫙 빨아먹으면서 기운을 쪽쪽 빨아먹으면서 혼자서 단독 질주하게 되는 모습이 다시 한번 연출될 수도 있다라면서 이 블런치라는 분석가는 자신의 트윗을 공유를 했습니다. 자, 과연 비트코인 및 알트코인들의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인가? 자, 그런가 하면은 계속해서 알트코인 전체 시총은 높아져만 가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비트코인이 혼자 단독 질주를 한다 할지라도 전혀 실망할 만한 일은 아니다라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결국은 알트코인들도 나중에 펌핑을 받게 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 것이겠죠. 자, 그 다음에 미국의 프라이빗 항공기 임대 서비스 업체인 플라이 익스클루시브가 암호화폐 결제를 받는다라는 소식이 나왔었고, 자, 물론 제삼자인 비트페이를 통해서 결국은 현금으로 대금을 받게 되겠죠. 나중에는 또 암호화폐로 직접 받을 수 있기를 바라보고, 자, 그 다음에는 전 백악관 경제 고문 래리 커들러가 마찬가지로 전 백악관 공보, 공보국장인 앤서니 스카라무치와 함께 대화를 하던 중에 이 비트코인에 대해서 긍정적인 발언을 했다라고 합니다. 비트코인은 피할 수 없는 흐름이다 라고 하면서 미국 연준과 재무부가 비트코인을 좋아하지는 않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 역시 비트코인이 피할 수 없는 흐름이라는 것을 알고 있다라고 덧붙인 것이라고 하는데요. 일단 듣기에 굉장히 긍정적인 것이 맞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참고해야 될 사항 같은 경우는 여기는 앤서니 스카라무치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 펀드를 직접 운영하고 있죠. 그래서 둘이 이제 샤바샤바 쳐가지고 공개적으로 비트코인에 관련된 긍정적인 발언을 하기로 약속을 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의 흐름을 막을 수 없는 것은 사실이 아닌가. 그런 의미에서 래리 커들로도 비트코인 매수 가자. 그 다음에 이런 기사가 나오긴 했었는데요. 골드만삭스가 비트코인 이티에프나 수탁 서비스를 검토하고 있다. 자, 물론 정말로 그렇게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일단은 출처가 불분명한 그런 소식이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가 돌고 있다라는 것 정도만 알고 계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는 대표적인 금 매니아이자 비트코인을 싫어하는 피터 시프. 이 피터 시프의 아들이 있는데 비트코인 지지자로 알려져 있죠. 이 피터 시프의 아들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이 오만 달러 아래로 떨어졌을 때 비트코인에 몰빵을 들어갔다라고 합니다. 대단하죠? 다른 사람들 막 삼만 달러대 간다라고 소리 지르고 있을 때 몰빵을 쳤어요. 지금쯤이면 수익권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이런 그의 아들에 대해서 피터 시프는 다음과 같이 밝혔다라고 합니다. 내 아들마저 이렇게 세뇌됐다라면은 다른 아이들도 대부분 이렇게 됐을 것인데 이 젊은 세대의 투자 판단이 참 우려가 된다. 그리고 이제 와서 생각해보니까 내가 나중에 내 유산을 내 아들내미에게 물려주지 않을 수도 있겠다. 왜냐하면은 내가 유산을 물려주면은 그 돈으로 비트코인을 살 것이기 때문에. 자, 정말 속이 좁아도 이렇게 밴댕이처럼 속이 좁을 수가 있나? 부디 피터 시프의 아들이 나중에 피터 시프보다 더 부자가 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자, 그리고 시간이 갈수록 주류로 그 영향력을 확대해 나가고 있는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 비트코인 에이티엠 기기가 일 년 만에 오십칠 점 오 퍼센트 증가하면서 하루 평균 무려 서른네 대 정도가 설치되는 쾌거를 달성해 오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 중에 팔십 퍼센트가 미국에 설치가 됐는데요. 만 삼천육백구십구 대. 한국에도 한 대였던가 두 대였던가 있지 않았었나요? 그 중에 한 대는 운영이 안 되는 것으로 알고 있었는데 언젠가는 한국에도 이 수많은 편의점에 비트코인 에이티엠 기기가 한 대씩 들어서는 그날이 올 수 있기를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엔 비트코인에 관련된 베네수엘라 소식도 있는데요. 자, 베네수엘라 같은 경우는 이제 미국을 굉장히 싫어하죠. 본인들에게 제재를 가했다면서 반미를 외치는 대표적인 국가 중에 하나인데, 그들이 이번에 두 손 두 발을 다 들고 은행들로 하여금 달러 계좌 개설을 허용했다라고 합니다. 정말 비굴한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는 베네수엘라, 그만큼 상황이 안 좋다라는 것이겠죠. 자, 그와 동시에 베네수엘라 대중들이 비트코인을 버리고 달러 쪽으로 갈아타지 않겠느냐, 즉 비트코인의 입지가 시험대에 올랐다라는 주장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 베네수엘라 대중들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을 어쩔 수 없이, 이 달러를 얻기가 힘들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대체제로 비트코인을 선택을 했었던 것이기 때문에 과연 수월하게 달러를 얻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을 계속해서 고수하겠느냐는 조금 더 두고 봐야 되겠다라고 지금 미국 매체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베네수엘라 시민들도 조금만 더 생각을 해본다면은 이렇게 마구잡이로 찍히고 있는 달러보다는 비트코인이 장래를 봤을 때 더욱더 희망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특히나 은행 계좌 같은 경우는 개설해서 놓고 있으면은 은행에서 이 마음대로 뺏을 수도 있고 달러를 꺼내서 쓰면은 도둑 맞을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저는 여전히 비트코인이 훨씬 더 나은 대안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네요. 자, 그 다음에는 전고 돌파를 앞두고 있는 비트코인 분석 관련된 이야기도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이 분석가 중에 비트코인이 단기적으로 육만 오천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겠다라는 분석을 남긴 분석가가 있다라고 하는데, 첫 번째로 뉴스비티씨의 분석가 이름이 재밌습니다. 야슈 골라 골라, 이 골라예요. 이 친구가 이야기하기를 비트코인은 이번에 일봉 기준 맥디 상승 크로스를 나타냈다. 그렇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을 것이라고 긍정적으로 시장을 내다봤고, 그 다음에 시장 분석 포탈인 트레이딩샷이라는 곳에서는 비트코인 페어 가격이 육만 오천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골라씨, 골라골라씨가 해놓은 분석을 보셔도 비트코인 일 차 목표가는 육만 오천 달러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비트코인은 과연 육만 오천 달러대까지 직진할 수 있을 것인가? 원래 어제 당장 전고를 뚫을 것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기대를 했었는데 역시나 그렇게 쉽게 올려주진 않았죠. 흔들고 잡고 뒤집으면서 마진거래하는 사람들의 혼을 쏙 빼놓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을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지금도 전고 문턱 앞에 서 있는 비트코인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과연 이대로 올라갈 수 있을까요? 몇몇 분석가들은 아니다, 한 번 더 흔들 것 같다라고 하면서 비트코인이 오만 삼천 달러대까지 한 번 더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의견을 제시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더욱더 확실한 cup and handle을 만들고 개미들을 털지 않겠느냐, 그게 아니라면은 나는 뭐 강하게 뚫고 올라갈 때 돌파 매수를 하겠다라는 의견도 있었고, 그 다음에 또 다른 유명 분석가 채드라는 분석가 역시 여기서 한 번 더 이제 겁을 줄 것 같다. 오만 삼천 달러대까지 떨어뜨린 후에 상승을 시키지 않겠느냐, 그런 예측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자, 근데 뭐 시간 문제지 좀 더 일찍 올라가느냐 늦게 올라가느냐의 문제지 비트코인의 상승은 예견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블랙스완 이벤트가 나타나가지고 시장 전체를 박살을 내지 않는 한 결국은 지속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 자, 그리고 끝으로 이 테슬라 주식 같은 경우 얼마 전에 좀 큰 폭으로 하락하게 되면서 이 많은 매체에서 오도방정을 막 다 떨었었죠. 무슨 사학게임이 어떻게 뭐 어떻게 캐시우드 어떻게 라고 하면서 난리법석을 쳤었는데, 이번 비트코인 상승과 함께 테슬라 같은 경우는 전에 매입한 비트코인 가격에 비교를 해가지고 십억 달러 정도 수익권에 들어있다라고 하죠. 그리고 비트코인 가격이 지금부터 더 올라가게 되면은 그들의 수익은 더 높아져만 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은 테슬라 주식에도 영향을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더 나아가서는 이를 본 다른 기업들도 비트코인을 그들의 대차 대조표에 계속해서 추가할 수 있기를 바라보면서 오늘 영상은 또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온 정보들 정리를 들어봤더니 좀 도움이 된 것 같다 싶으시다면은 잘 봤다라는 의미로다가 토마토밭의 초코칩 쿠키 던지기 광고 시청을 통해서 부탁을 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